네, 개념원리 수학상 113페이지 96, 97, 98 세 문제 설명해 드립니다. 자, 먼저 첫 번째 2차 방정식이 있어요. x제곱 마이너스 ax 그 다음에 플러스 7의 해가 얘일 때 유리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이거 근의 공식을 그냥 쓰라는 얘기죠. 뭐 좀 너무 당황스럽게 쉬운 문제죠. 다시 봅니다. 자, 근의 공식을 씁니다. x는 2a분의 2a분의 자, 마이너스 b, 그러니까 마이너스 a니까 a가 되겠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제곱 마이너스 a를 제곱하니까 그냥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4하고 ac 7, 4, 28 마이너스 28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얘래. 그러니까 당연히 a 값이 얼마입니까? 5죠. 그렇죠. a가 5가 되고 너무 쉬웠어. 근데 여기다 5를 집어넣으면은 요 안에 루트 안에 값이죠. 루트 안에 5의 제곱 25 마이너스 28. 그러니까 루트 안에가 루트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이거는 루트 3 i가 되죠. 그게 바로 뭡니까? bi죠. 그러니까 당연히 b의 값이 얼마이다? 3이다. 그래서 ab 두 개 합하면 8. 너무 쉽죠? 네, 볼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96번, 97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이 있어요. 근데 이거의 한 근이 1이야. 이런 문제를 풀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2차 방정식이라는 거야. 2차 방정식이라고 딱 써 있으면은 a 플러스 1, 그렇지. a 플러스 1이 0이 되면 안 된다. 다시 말하면 a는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된다. 이거 먼저 생각하고 들어가 줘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한 근이 1이야. 그러면 근이라는 게 뭐야? x값 아니야. 그 x값에다 1 집어넣어. 그럼 여긴 뭐 나와? a 플러스 1. 그 다음에 이거는 플러스 1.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2. 근데 얘가 0을 만족해야 되는 거야. 이 식을 만족해야 되는 거야. 계속 갑시다. 그래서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1, 1, 마이너스 2 없어지네. 0, a, a 플러스 1 equal 0. 다시 말하면 여기서 나오는 것은 a는 얼마? 0. 그리고 요거 0 만드니까 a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아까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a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a는 0이 되는 거야. 이걸 만족할 때 a가 0이야. 그럼 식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a가 0이면요. 얘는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그 다음에 a가 0이니까 마이너스 2 equal 0. 이거는 2, 1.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다시 x 플러스 2 그리고 x 마이너스 1 equal 0이야. 여기서 나오는 x 값은 1이 되고요. 여기서 나오는 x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2야. 근데 한 근이 1일 때 다른 한 근을 구하여라. 그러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여기까지요. 근데 잠깐만, 이런 문제를 풀 때 여기 0 같은 거 있잖아. 그러면 이 0을 답으로 쓰는 애들이 있어. 왜냐면 a 값을 구하고 좋다고 그걸 0이라고 쓰면 안 돼. 이건 a 값이 아니라 다른 한 근인 x 값을 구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laughs> 문제를 뭐 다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상한 짓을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 안 돼. 이거는 명확하게 거기까지 딱 잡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98 봅니다. 두 2차 방정식 얘하고 얘가 근이 서로 같을 때, 근이 같을 때 실수 AB에 대해서 A-B의 값을 구하세요. 이거는 뭐야? 미지수 A, B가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뭘 어떻게 해. 여기서 먼저 뭔가를 풀고 가야죠. 근데 절대값이 있어. 절대값 x-2가 있는 거야. 그럼 x-2는 어떻게 나올 수가 있어? x-2로 나올 수도 있고 x-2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값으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늘 얘기합니다. 얘는 뭐야? 플러스. 이 전체가 뭐야? 플러스. 그럼 얘가 될 때는 x는 뭐가? 그렇지. 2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x가 2보다 작을 때이지요. 늘 얘기합니다. 얘가 뭐야? 플러스야. 얘도 플러스야. 얘도 플러스야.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좋았어. 그러면 조건에서 이런 이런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풀기 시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이 조건, 즉 x가 2보다 작을 때, 그러면 어떻게 풀려? 얘는 마이너스에 x-2, 다시 말하면 요거는 뭐야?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온다는 거지. 얘가 이렇게 전환되는 거야. 언제? 이 조건에서. 자, 다시 씁니다. 식을 씁니다. x제곱. 그 다음에 요거 봐봐. 요거 지금 가렸어. 내가 마이너스 가렸어. 얘가 이렇게 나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써주냐면 플러스 x-2라고 써줘야 돼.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는 그대로 쓰고 이퀄 0. 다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 이퀄 0이 되겠죠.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거 얘는 얼마야? 얘는 2하고 3이고 마이너스 여기다 갖다 붙이니까 얘는 x 마이너스 2 그리고 x 플러스 3 이퀄 0이 되니까 x는 얼마죠? 2죠. x는 얼마죠? 마이너스 3이죠. 좋았어. 그런데 여기서 다 된 게 아니야. 다 된 게 아니야. 왜냐면 조건이 x는 2보다 작다잖아. 2보다 작으니까 얘는 괜찮은데 얘는 탈락이야. 안 돼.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다 잡고 움직이면 안 된다. 멍청한 거다. 얘만 되고 얘는 탈락입니다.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을 바라봅니다. 두 번째, x가 뭐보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절대값 x-2는 그냥 x-2로 나오면 되는 거죠. 식을 다시 씁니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절대값 버리고 그냥 x-2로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4 equal 0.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 equal 0이 되겠죠. 계산하면 2, 1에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equal 0이니까 여기서 x는 2가 나오고 여기서 x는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그런데 조건은 뭐예요? X가 2보다 크다죠. 그러니까 얘가 탈락되고 얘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두 2차 방정식에서 처음에 준 이 식의 근은 마이너스 3과 2가 되는 것입니다. 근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3과 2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3과 2. 그래서 요 옆으로 살짝 좀 더 가서 봅시다. 그래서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3이고 그러면 x 마이너스 3이면 x 플러스 3이 있겠고요. 한 근이 x는 2야. 그러면 x 마이너스 2 equal 0 이렇게 있겠죠? 그럼 얘를 다시 전개합니다. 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6 equal 0. A 값은 얼마죠? 1. 그 다음에 b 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6. 그렇습니다. 그래서 a 빼기 b 1 마이너스 마이너스 6. 정답 7. 네, 98번 풀이를 마칩니다.